안녕하세요. 오늘의 전자부품 기초는 트랜지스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트랜지스터는 전류를 증폭하거나 전류를 스위칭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3개의 단자가 있는데 이 단자들은 베이스, 이미터, 컬렉터 핀입니다. 먼저 구조를 살펴보면 트랜지스터는 다이오드처럼 N형 반도체와 P형 반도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N형 또는 P형 반도체 중 하나가 더 사용되어 N형 2개, P형 1개 혹은 P형 2개, N형 1개가 샌드위치처럼 구성됩니다. 먼저 NPN 트랜지스터는 전자가 움직이는데요. 전자의 이동 속도가 더 빨라서 동작이 빠르고 제작도 더 쉽기 때문에 PNP 트랜지스터에 비해 많이 사용됩니다. 이미터 핀에 음전압이 걸리면 이미터 쪽 N형 반도체에 있던 전자들이 서로를 베이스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또한 베이스 핀에 양전압이 걸리면 이미터 쪽 N형 반도체에 있던 전자들이 P형 반도체인 베이스층으로 끌어당겨지는데 이때 베이스층이 얇아 전자들이 컬렉터 쪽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따라서 사진과 같이 전원부를 구성하면 트랜지스터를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전자는 음전압에서 양전압으로, 전류는 전자의 반대인 양전압에서 음전압으로 흐르기 때문에 전자는 이미터에서 컬렉터 방향으로, 전류는 컬렉터에서 이미터 방향으로 흐릅니다. 여기서 베이스에 양전압을 걸어준다면 전자를 움직여 전류를 흐르게 할 수 있지만 베이스에 음전압을 걸어준다면 전자를 움직이게 하지 못해 전류가 흐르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게 베이스의 신호에 따라 전류를 제어할 수 있으므로 스위치로서의 기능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증폭기로 사용할 때는 베이스에 양 전압을 걸어주고 전류가 컬렉터에서 이미터로 흐르게 되는 점을 이용하는데요. 이때 전류의 관계식이 정리됩니다. 다음은 PNP 트랜지스터입니다. 여기서는 이미터 핀에 양전압이 걸리면 이미터 쪽 P형 반도체에 있던 양공들이 서로를 베이스 방향으로 밀어냅니다. 또한 베이스 핀에 음전압이 걸리면 이미터 쪽 P형 반도체에 있던 양공들이 N형 반도체인 베이스층으로 끌어당겨지는데 이때 베이스층이 얇아 양공들이 컬렉터 쪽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따라서 사진과 같이 전원부를 구성하면 트랜지스터를 동작시킬 수 있습니다. 양공은 양전압에서 음전압으로 흐르고 전류도 양공의 흐름과 같이 양전압에서 음전압으로 흐르기 때문에 전류는 이미터에서 컬렉터로 흐르게 됩니다. 스위치 기능을 사용할 때는 NPN과는 반대로 베이스에 전압을 걸면 전류가 흐르고 플러스 전압이면 전류가 제한됩니다. 증폭기로 사용할 때도 반대로 베이스에 음전압을 걸어주면 전류가 이미터에서 컬렉터로 흐르는 것을 이용합니다. 트랜지스터는 사용자의 상황에 따라 필요한 제품이 다를 텐데요. 필요한 제품을 엘레파츠에서 어떻게 찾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엘레파츠 사이트에는 카테고리로 제품들이 정리되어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다뤘던 BJT 트랜지스터를 찾아보겠습니다. 카테고리에서 반도체를 클릭하고 트랜지스터 범용 단일 카테고리를 찾아주세요.
그리고 하단에 주황색으로 표시된 옵션 전체 보기를 클릭하시면 체크 옵션들을 보실 수 있는데 여기서 아까 설명드렸죠. NPN 유형을 체크, 실장 유형은 through-hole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전압, 전류도 선택하고 원하는 제품을 찾습니다. 클릭해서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면 포장 형태, 납기 등의 구매 조건을 볼 수 있는데 데이터시트를 먼저 확인해 봐야겠죠? 데이터시트의 제목에 내가 찾은 제품 시리즈가 맞는지 확인하고 패키지와 외형 치수도 확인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전압, 전류의 절대 최대 정격 스펙을 확인합니다. Characteristics는 부품의 매뉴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가지 스펙들로 인해 생기는 경우의 수에 따른 변화들을 제시합니다. 데이터 시트 기준 첫 번째 사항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공식에 대입해보면 전류 증폭률은 최소 20이 됩니다. 그리고 데이터 시트에서 마지막으로 그래프와 함께 테스트 회로를 안내해줍니다. 이제 조금 트랜지스터와 친해지셨나요? 이렇게 오늘 트랜지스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전자부품 기초편도 기대해주세요.